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?
I was lost in the art.
자, 어떤 걸 바꿔볼래? 카우, 성, 딸랑이 여러 번, 여의봉. 그림 좋아해요? 엄청 물고 뜯게 많아. 너 이거 갖고 오면 좋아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혼자 먹어서 미안해. 아, 옳지. 좀 더 크게 줄까? 앙, 앙. 오, 너무 길어? 자, 잠깐만. 씻을 준비해야 돼요. 오늘은 아빠가 야근이라서 엄마랑 둘이 해야 돼요. 옷을 벗고 갑시다. 자, 배 봐봐. 따당.
자, 우짜. 가자, 가자, 가자. 우짜, 가자, 가자, 가자. 우짜. 예쁘다. 아이고 예쁘다. 아이고 깨끗해. 차차차차차. 머리 말려야지. 손도 닦고. 겨드랑이. 아직 안 돼. 아직 안 돼요. 봅시다. 아직 하면 안 돼. 아직 하면 안 돼. 로션 다 움직이잖아. 엄마 다 알고 있어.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? 졸려.
또! 안 돼! 잘 먹고 있었는데 깨끗하게. 맞지?
쏴주세요.
자, 먹어. 물 먹어. 많이 먹어야 돼, 물. 50mm가 안 됐는데.
아, 그래?
그 동물원 한번 갔다 와서 차 좀 타도 막 안 울더라. 친구 있는데 내가 가서
와도 상관없어.
하나 둘 하나 먹을게.
여보.
자기야. <laughs> 저거 들고 있는 거가 너무. 구조 요청. 제가 쓰러지겠는데?
You're growing taller than you know you are. Getting stronger in places unseen.
볶음밥이 느끼하니까 짝꿍도.
어서 오세요.
So while you're walking the valley to the lookout.